그러면 유압 공개문제 6번에 대한 기본 동작 테스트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다번 변이단계 선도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이단계 선도를 보시면 동작 순서가 첫 번째 A 실린더 전진, 두 번째 B 실린더 전진, 그리고 세 번째 B 실린더 후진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A 실린더 후진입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PB1 스위치를 눌렀을 때 이 변이단계 선도에 나와 있는 동작 순서대로 동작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펌프 틀고요. 파워 서플라이 킵니다. 그리고 PB1 스위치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자, 이런 식으로 변이단계 순도에 나와 있는 동작 순서와 맞게 동작을 했다면, 그리고 여러 번 똑같이 동작을 했다면 감독관님을 호출하여 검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 유압 공개문제 6번의 기본 동작에 대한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